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훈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오늘 벌써 삼월 첫째 주일 아침입니다. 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기 원하는 그 여러분들의 마음이 절대로 변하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아멘. 여러분, 성경의 시작은 하나님의 창조로 시작합니다. 그죠? 네. 창조는 하나님께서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을 창조로 시작을 하죠. 하나님의 빛의 창조는 빛과 어둠을 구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둘째 날은 하나님이 뭘 창조하셨나요? 물을 나뉘시는데 하늘 위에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 물로 나뉘십니다. 셋째 날은 땅과 바다를 구분을 하시는 거죠. 그죠? 넷째 날을 보시면 또 밤과 낮을 구분하시는 창조를 하십니다. 가만 보니까 창조의 시작은 이렇게 나눔의 창조입니다. 온 세상을 구분하시고 나누고 계신 거죠. 여러분, 이렇게 창조는 한편으로 보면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그 나눔과 분리는 인간에도 적용이 되죠. 어, 물론 여러 가지 이, 상황이 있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원시복음 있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인류는 두 부류로 나뉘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인류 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두 부류로 나누셨는데 그것은 바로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으로 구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서로 원수가 되게 하셨대요. 결국 뱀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됨과 동시에 또 누구와 원수가 됐을까요? 네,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럼 어떤 사람들이 뱀의 후손이고 하나님의 원수일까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여러분, 너무나 명확하죠. 이 세상과 벗이 되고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은 바로 뱀의 후손이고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가 하나님에게 속한 자이고 여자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여자의 후손은 이 세상에 속한 자들, 즉 뱀의 후손과 원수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하나님에 속한 그 성도를 미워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나님에 속한 자들과 세상에 속한 자들을 분리시켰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속한 자들이 이 세상에 속한 자들과 구별되기를 바랬어요. 여러분, 이것을 성경이 거룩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에게 속한 자, 즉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 이 성도는 말 그대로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면서 어디서 살아요? 이 세상 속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속해 있지도 않고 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으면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자들이 바로 성도라는 사실입니다. 살기 쉬울까요? 어렵죠. 그것을 바로 성도의 고난이라고 합니다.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께서 처음서부터 정해놓으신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그 고난을 통해서 인간 안에 있는 이 죄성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 수밖에 없는 자로 예, 바뀌어집니다. 결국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어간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렇게 이 땅에서 성도는 고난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데 그런 고난의 삶의 끝은 어딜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여러분, 성도의 결국은, 성도의 끝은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가 바라는 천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그 나라, 천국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신 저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본향이라고 그러죠. 우리의 원래 고향. 그래서 하나님에게 속한 성도는 그 꿈이 이 땅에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이 계신 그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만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성도의 삶은 여기가 아니고 저 우리의 본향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은 나그네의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는 절대로 이 세상에서 주인공의 삶을 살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뱀의 후손인가요? 여자의 후손인가요? 이 땅의 주인공의 삶을 목표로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계신 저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지금 나그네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laughs> 여러분, 너무 어려운 질문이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미리 구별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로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아멘 하고 끝나면 딱 좋을 텐데, 제가 이렇게 성도는 이 땅이 아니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자들입니다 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사적으로 그 안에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아니, 천국 가는 건 좋은데 천국 가기 전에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야 되잖아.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삶은 어떡하란 말이야. 당장 먹고 살아야 되고 돈도 필요하고 아이들도 키워야 되고 생활비도 필요한데 이 모든 문제들은 어떻게 하란 말이야 라고 질문이 생기죠. 하늘만 쳐다보고 천국만 소망하면서 살면 돈이 나와? 떡이 나와? 뭐 이런 얘기가 <laughs> 여러분들 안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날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강하게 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오해를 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인간의 삶에 대한 어떤 이해가 전혀 없는 아주 무지한 아주 이기적인 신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 정말로 그 백성을 위해서 자기의 그 외아들 예수를 내어놓기까지 사랑한 그 자기의 백성인 성도가 이 땅에서 그 뱀의 후손들에게 핍박을 받고 미움을 받고 이 땅에서 살고 있는데 그들에게 정말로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께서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정말로 그것을 모르실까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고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런 질문들이 더 이상 생겨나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도는 이 땅에서 절대로 주인공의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요한복음 본문에 진짜 빛으로 오신, 진짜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자기가 주인공이 아니고 조연으로 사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그렇죠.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성경에 굉장히 중요한 두 요한이 있는데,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먼저 왔던 세례 요한이 있고, 지금 이 요한복음을 쓰고 있는 요한이 있고, 이 두 사람이 전혀 다른 사람인 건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헷갈리지 마세요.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냈기 때문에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요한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고 증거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셨고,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요한이 자라나면서 자기가 어떤 꿈을 갖고 비전을 받고 야망을 가지고 이런 일을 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요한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바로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칠 절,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세례 요한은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을 증거하기 위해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그가 빛이 아니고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해 온 자라고 아주 단언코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팔 절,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빛으로 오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요한은 그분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낸 자이고 절대로 그가 주인공이 아니고 빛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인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역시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우리가 빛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사는 자들이지 우리가 빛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빛이 아니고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고 했을 때 우리 안에 왠지 서운한 마음이 들어요. 아, 왜? 우리는 내가 스스로 주인공이 되고 내가 빛이 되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완전히 우리를 장악하고 있는 생각, 사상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인본주의입니다. 지금 요한이 요한복음을 쓰고 있을 때 그 시기에 온 세상의 사람들 마음속에, 생각 속에 헬라 사상이 그 사람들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헬라 사상은요, 완전한 인본주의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과학주의 들어보셨죠? 과학 외에는 절대 인정하지 않는 것. 실존주의, 합리주의, 현실주의, 또 포스트 모더니즘, 이러한 사상들이 지금 우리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헬라 사상에서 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것들이 인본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본주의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인공이 아니고 바로 인간이 주인공이다. 인간이 곧 신이다. 인간이 곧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사상들입니다. 그런데 이 인본주의가 바로 지금 우리 머릿속, 우리 마음속에 가득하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요한은 이러한 사상에 물들어 있는, 이러한 사상에 완전히 장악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빛이 아니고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다라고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빛을 증거하러 온 세례 요한이 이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선지자인 그 말라기 선지자에 의해서 이미 예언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하나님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말라기의 이 마지막 이 말씀을 통해서 구약의 문이 닫혔어요. 말라기의 이 선포가 있은 지 거의 사백오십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백오십 년 동안의 시간을 보통 우리는 신구약 중간 역사, 신구약 중간기라고 말을 합니다. 그 기간에 마치 성경의 역사가 멈춘 것 같은 시기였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지신 것 같은 시기였습니다. 그 기간, 즉 그 신구약 중간 역사 동안에 유대민족은 그 열강의 그 패권 싸움 속에서 완전히 극심한 고난의 시간을 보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제가 성경 가이드 그 다니엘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기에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발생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려진 것 같은, 완전히 유기된 것 같은 그런 삶을 사는데 그들 마음속에서 유일하게 그들을 버티게 해줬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시기를 간신히 버텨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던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낼 터인데 하는 그 말씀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가 얘기했던 그 바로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죠. 다시 말해서 이 세례 요한은 구약 선지자 말라기에 의해서 예언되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삶 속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오 절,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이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가 그 예언했던, 그래서 이 땅에 왔던 그 요한은 자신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다가 마침내 헤롯 왕에 의해서 참수를 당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여러분, 이것이 요한의 마지막이었어요. 세례 요한의 인생의 마지막은 이렇게 처참하게 옥에 갇혔다가 그 한 여인의 요구에 의해서 헤롯이 그를 참수시키게 됨으로 인해서 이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의 예언을 통해서 이 땅에 왔던 그 세례 요한의 삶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게 미리 예비되었고 준비된 사람은 이 땅에 왔을 때 그 삶이 뭔가 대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우리의 기본적인 바람인데 세례 요한의 삶은 너무나 초라했어요. 너무나 비참하게 끝났어요. 조용히 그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를 증거하는 삶을 살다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 비참하게 그렇게 참수당하고 그의 삶이 끝납니다. 이러한 요한의 삶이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 가치가 있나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되고 잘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머리와 생각 속에 이 세상의 가르침, 이 세상의 교훈이 잔뜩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예요? 인본주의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인본주의적인 사고로 우리는 절대로 세례 요한의 삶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말없이 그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는 것을 우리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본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아무리 세례 요한을 불쌍하게 여겨도 사실 예수님은 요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자의 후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앞부분에 이 땅에서 여자의 후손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이 세상에 속한 그 뱀의 후손들로부터 미움을 당하고 뱀의 후손들로부터 고난을 겪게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한이 바로 그러한 여자의 후손의 삶을 살다가 간 것입니다. 여러분, 뱀의 후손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고 그들의 원수로 살다가 갔어요. 요한은 진정 여자의 후손의 삶을 살았고 하나님에게 속한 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머릿속에, 우리 생각 속에 들어와 있는 그 인본주의 바이러스가 얼마나 강력한지 여러분들은 꼭 아셔야 됩니다. 이 땅에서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고, 또 내가 빛이 되어야 한다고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는 그 사탄의 속임에 우리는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에게 속한 여자의 후손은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이 세상이 주는 교훈, 이 세상의 가치들은 그 속에 뭐가 있다고요? 바로 인본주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상들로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한 주 내 삶 가운데 완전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여러분들 인정하시고 이 땅 가운데 내가 빛이 아니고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오히려 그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